제가 가요? 제가 가는 거예요? 총탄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? 오호. 갈게요. 아, 이거 불편, 아, 컨트롤도 개불편해, 진짜로, 씨. 총탄이 없어도 이게 되는구나. 아, 몰랐네? 음. 오케이. 아, 광신돈 이거구나. 아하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봐, 파라독스. 이인자로 있는 건 지쳤어. 넌 이제 끝이야. 누구지? 이거는 제가 누른 거 아니죠? 새로 쓰고 있지. 이번에 내가 주인공이야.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. 준비. 딱 대라. <laughs> 아, 이거를, 이거를 사용 안 함? 아하, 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어, 어, 바뀌었어. 아우, 씨, 에. 어, 이거 까이네? 아씨, <laughs> 안 된다, 이거. 자동 푸니까 안 된다, 이거. 아, 내가 영웅이야. <laughs> 와, 이거 자동 푸니까 안 되네, 이거. 아, 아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이 스토리 내가 못 보고 그냥 해금밖에 안 해버렸네. 아하이. 아, 아, 좋아, 좋아. 광신도 과거 보셨나요? 저 모르죠. 제가 몰라요. 제로 가야 돼요? 저도 위로 가야죠. 위로 가야죠. 위로 가야죠. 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래요? 잘 맡길게요. 예. 일 대일이에요? 아니네, 같이네요. 건슬린 거. 와, 넘어가시죠. 넌 이제 끝이야. 어. 누구지? 아, 저랑 일 대일이에요? 아, 대박이네, 이거. 오케이, 꼭 하시죠. 넘겨요, 넘겨요. 예. 아, 아, 아. 아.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제가 이겼습니다. 제가 이겼습니다. <laughs> 아, 내가 졌어야 되나? 아, <laughs> 졌어야 되나? 아, 제가 져야 되는 거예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뭐야, 이거?